셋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홍보부원 이학연.
이승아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가 있죠. 그 전에 여러분 혹시 3월 9일 대통령 선거 다들 하셨나요?
전했어요.
못했어요. <laughs>
저는 생일이 다행히 2월이어가지고 선거가 가능했거든요. 생일이 혹시 언제?
12월 8일이라.
멀었다. <laughs>
나? 나는 1월 9일.
네, 저희가 이렇게 생일을 물어본 이유는 바로 오늘 찍을 영상 주제가 바로 선거입니다. 그래서 오늘 선거 후기와 관련 질문 Q&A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
와!
와. 첫 대통령 선거 어떠셨나요?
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한 선거였잖아요. 아무래도 첫 선거다 보니까 공약이랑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조사를 많이 하게 됐는데 솔직히 떨리기도 하고 되게 설렜던 것 같아요. 혹시 하경이 넌 어땠어?
저는 투표할 때보다 투표하고 나서 개표 방송을 볼 때가 되게 기억에 남는데 제가 독서실에서 개표 방송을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넥스트 레벨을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독서실에 있는데 좀 웃음 참느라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.
아,
첫 투표인 만큼 좀 어리숙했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어떠한 부분이 가장 좀 어려웠나요?
어리숙하다기보단 사실 첫 투표 날에 제가 좀 늦게 일어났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귀찮고 해서 그냥 수면 잠옷에 그냥 패딩 입고 그냥 갔는데 아직도 전 그날 공무원의 표정을 잊지 못해요. 제가 민증이랑 실물이 좀 많이 다른 편인데 그 민증 인증할 때 공무원의 표정이 딱 이렇게 약간 직접 말은 안 했지만 좀 머쓱했어요. 그렇다면 너는?
저는 이제 투표를 딱 이렇게 찍고 나가서 넣어야 하잖아요. 이 함에다가. 근데 제가 이거를 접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투표 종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를 접지도 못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가서 이거 혹시 접어서 내야 되나요? 했더니 아, 안 묻으니까 그냥 접어서 내라고 해서 그냥 접어서 냈습니다. <laughs>
이렇게 아무래도 첫 선거이다 보니까 정신도 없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는 부분들도 있어서 선거 전에 누가 미리 선거는 이렇게 하는 거다! 라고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조사해와서 선거, 이건 꼭 알고 가자! 라는 질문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.
투표 가능한 나이는 언제부터인가요?
이번 대통령 선거는 만 18세 이상 국민으로 2004년 4월 10일생까지 투표할 수 있다고 합니다.
투표 전에 미리 준비할 거가 있다면?
우선 투표하기 전에 미리 챙겨야 하는 게 있다면 신분증 그리고 학생증도 가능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학생증 가져갔거든요. 제가 민증을 찍긴 찍었는데 아직 발급이 안 돼가지고 학생증을 가져갔습니다. 그리고 학생증 외에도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, 여권, 장애인 복지카드, 청소년증 등 공공기관이 발행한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이면 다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는데 신분증을 직접 가져와야지 이걸 무슨 화면 캡처하거나 또는 그냥 카메라로 찍어간다 이러면은 안 됩니다. 투표 장소는 아무 투표소나 가면 될까요?
사전투표는 아무 때나 가도 상관없어요. 하지만 선거날에는 지정된 투표소에 가야 합니다. 그 지정된 투표소가 어디서 찾아지냐? 그냥 간단하게 말하자면 네이버 찾아가시면 되고, 굳이 말씀드리자면 여기 주소 뜰 거예요. 자막으로. 이 자막 들어가셔서 이름, 생년월일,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거기에 등재번호 등 띄우는데 그걸 캡처해 주시면 좋아요. 그걸 등재번호 물어볼 일이 있거든요.
인증샷은 어디까지 가능할까요?
답변은 할 수 없다입니다. 절대 투표지를 찍어서도 그리고 그것도 SNS에 올려서는 안 돼요. 그리고 애초에 기표소와 투표소 내에서도 찍는 것 자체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SNS에 찍고 싶은 마음 아주 알겠는데 그 마음 참고 그냥 밖에서 찍읍시다 우리. 두 번째 기호로 볼 수 있는 손가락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후보자의 선거 벽보를 배경으로 찍은 인증샷일 경우 가능한가요?
정답은 가능하다입니다. 이렇게 엄지를 들거나 V 표시를 하거나 아무런 손 동작을 해도 공직선거법에 위반되지 않습니다. 후보자가 원치 않는 문자 계속 온다면 신고가 가능할까요?
저희가 찾아보니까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으로 선거운동하는 건 가능하다고 해요. 근데 이게 후보자랑 그리고 예비 후보자에 한해서 가능하고 이게 8번이 넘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. 거소투표란 무엇이죠?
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몸이 불편해 투표소에 가서 투표를 할 수 없는 선거인이 자신이 머무르는 병원, 요양원, 자택에서 우편으로 신고할 수 있는 제도를 거소투표라고 하는데요. 이번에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 거소투표 신고 대상을 보니까 코로나19 확진자, 투표소에서 멀리 떨어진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, 구치소에 수감된 사람 등등도 포함된다고 합니다. 한 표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?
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요. 지난 21대 총선에 들어간 선거보조금을 통해 들어간 세금으로 따져보자면 유권자 한 명당 4,700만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. 4,700. 야, 그러면 차를 산다, 이 정도. 그러니까 투표를 불참한다는 것은 한 명당 4,700만 원 이상의 그만큼 가치가 잃게 된다는 셈이죠.
생일이 조금 느려서 아쉽게 투표를 못했는데 이번 연도에 또 다른 선거 일정은 없나요?
아니요, 있습니다. 이번 6월 1일 수요일에 제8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열린다고 합니다. 전국 동시 지방선거란 지방의회 및 지방자치단체장, 교육감을 뽑는 지방선거입니다. 선거일 기준 18세 이상의 국민, 즉 2004년 6월 2일에 태어난 사람까지 포함해서 투표가 가능하다고 하니 이날도 법정 휴일이기도 하고 혹시나 거소투표나 사전투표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5월 10일부터 거소투표자 신고 예정이고 5월 27일부터 사전투표가 진행된다고 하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유권자분들은 꼭 투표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오늘 이렇게 선거 Q&A 진행해 봤는데요. 이 영상을 보고 다음에 투표하게 될 지족고 친구들과 또 첫 선거권을 가지게 될 다른 친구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사실 내 손으로 이렇게 대통령을 투표하는 것 자체가 엄청 의미 있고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4,700만 원 이상 가치가 되게 어마어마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에겐 18세 이상이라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선거권, 이렇게 쉽게 여겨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투표권은 거저 주어졌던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생과 투쟁으로 이뤄낸 소중한 한 표임을 우리 모두가 인지하고 꼭 선거권을 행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지족고등학교 홍보부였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지족고등학교 홍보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